키키홀릭입니다. 오늘은 특별 게스트 한 분 모셨습니다. 자, US오픈 개막했으니까 US오픈 최고 권위자라고 할 수 있는 저 임규태 kbs 저 테니스 해설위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거 스포티비 구독하셨어요?
네, 구독했습니다. 네.
어, 아니 그래서 저기 사실은 제가 알고 있는 수많은 테니스 팬들은 임규태 해설위원의 해설을 듣고 싶어해요. 근데 최근에 좀 해설 쉬셨잖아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이게 아쉬움이 많아서 제가 키키홀릭 테니스에서 임규태 해설위원의 맛깔스러운 해설을 대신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모신 겁니다. 큰맘 먹고 모셨으니까 오늘 저 조회수 좀 많이 올려주시고 조회수 많이 올려서 수익 나면 임규태 위원 맛있는 거 제가 사줄 거예요.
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laughs> 자, 바로 본론 들어갑니다.
<laughs> 네.
US오픈 일 회전 지금 오늘 이틀째 끝났는데 상위 드로우의 우승 후보들 경기 다 치렀는데 어떻게 봤어요?
네. 일단 뭐 알카라스 선수는 좀 체력을 세이브했죠.
음.
일단 도미니크 케퍼 선수가 어, 경기 도중에 이제 발목 부상을 당하면서 또 이 세트 도중에 이제 기권을 또 했고요.
음.
아, 아니, 알카라스 선수와 케퍼 선수는 저는 경기 전에 어, 굉장히 좀 타이트한 경기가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이 케, 아, 케퍼 선수가 아, 워낙 단신이지만 힘도 좋고 굉장히 전투력이 강한 선수고요.
그렇죠. 음. 엄청 세게 치잖아요.
그렇죠. 예.
왼손잡이에. 어.
저희도 어, 개인적으로 제가 권순호 선수랑 같이 다닐 때 저희 연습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네.
근데 이 선수랑 복식도 많이 했고, 근데 이 선수가 굉장히 어쨌든 파이터예요, 파이터.
어. 음.
저희가 별명으로 그냥 파이터라고 항상 그랬는데, 그래서 좀 오늘 타이트한 경기가 될 것 같았는데 또 이렇게 부득이한 또 부상을 당하면서 좀 네,
그러니까 몇몇 랠리는 매우 타이트했고, 아, 하여튼 케퍼가 그 맘 잡고 포핸드를 때려버리면요, 알카라스가 또 그 강하게 때리면 더 멋진 샷 치잖아요. 그러니까 그 카운터 어택을 정말 끝내주게 하는 선수인데 정말 재밌는 랠리 몇 번 나왔는데 이 승부가 끝까지 이어지지 못해서 아쉬웠고, 알카라스는 이렇게 일 회전을 이렇게 이기는 게 도움이 된다 혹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어, 저는 그래도 도움이 된다고 봐요.
음.
어쨌든 오 세트 경기에서 어, 하루를 더 어떻게 보면 세이브를 할 수 있고 체력도 많이 세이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알카라스 대진이 어쨌든 조코비치 선수의 대진보다는 더 타이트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훌륭한 선수들을 더 지속적으로 계속 만나기 때문에 이 알카라스 선수가 어쨌든 오늘 이 체력을 세이브할 수 있어서 알카라스 선수 입장에서는 좀 좋을 것 같아요.
누가 우승할 것 같아요? 알카라스의 조코비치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음. 빨리. <laughs>
조코비치 선수가 <laughs> 이길 것 같습니다.
너무 안전한 배팅 같은데요.
<laughs> 일단 대진 운이 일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윔블던 같이 이렇게 크게 체력을 소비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중간중간에 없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저는 조코비치 선수가 예, 결승에서 또 모든 걸 다 쏟아부지 않을까 그렇게 또 생각됩니다.
지금 조코비치를 bottom draw에서 그 견제할 만한 적수가 저 홀거 루네라고 봤는데 뭐 일 회전에서 광탈, 등부상 후유증으로 인해서 광탈을 해버려가지고 이거 조코비치한테 한 세트라도 따낼 수 있는 선수가 남아있느냐.
그렇죠. 네.
뭐 오제 알리아심 뭐 나가 떨어졌고요.
그렇죠. 맥도날드 선수에게 졌고 제가 봤을 때 이제 프리츠 선수가 있는데요.
네.
이, 어, 치치파스 선수와의 먼저 대결을 한 뒤에 이제 조코비치 선수를 만나게 되는데 그래도 프리츠 선수가 조코비치 선수에게는 조금 더 강하기 때문에 만약에 프리츠 선수가 올라온다면 어, 조코비치 선수가 조금 더 힘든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치치파스는요?
치치파스 선수는 일단 뭐 조코비치 선수에게 상대 전적에서도 워낙 많이 밀리고 올 시즌 어, 호주 오픈에서도 너무 일방적이게 패를 했기 때문에 조금 어, 쉽지 않을 것 같고요.
네. 음. 음. 내가 본 치치파스는 저 치치파스가 메이저 대회 결승에서 두 번 조코비치를 만나서 두 번 다, 한 번은 reverse sweep 역전패했고 한 번은 또 삼 대 빵으로 졌는데, 그러니까 두 번 다 치치파스 테니스의 최정점에 올라온, 그보다 더 잘 칠 수가 없는 상태의 치치파스가 조코비치를 만나서는 안 된다는 걸 지금 지난번 호주 오픈, 호주 오픈 당시에 치치파스의 포핸드는 어마어마했거든요.
네. 엄청났죠. 저도 현장에서 결승까지 다 봤거든요.
네. 네.
어, 그날 경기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뭐 조코비치 선수의 완벽한 디펜스에 거의 농락을 당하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어, 저는 프리츠 선수가 만약에 올라온다면 정말 재미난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음. 음.
홈코트잖아요, 또.
네.
그래서 어, 프리츠 선수가 많은 또 팬분들에게 응원을 어, 등에 업고 한다면 좋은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근- 근데 똑같은 논리, 똑같은 상황인데 똑같은 그 해석, 다른 해석.
네. 네.
홈코트기 때문에 프리츠가 광탈한다. 왜냐하면 부담이 크고 지난번 작년에 프리츠가요 이천이십 년 호주, 이천이십이 년 저 유에스 오픈에서는 그 나달도 몸 상태가 시원치 않았고 그 다음에 조코비치가 이제 백신 미접종으로 안 나왔잖아요.
아, 부담이 커서. 네. 음. 네, 네.
그 상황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우승 후보로 프리츠가 포함이 돼 있었어요. 왜냐면 그때 성적이 괜찮았고 톱텐에 들어가지고 한참 상승세였기 때문에. 근데 일 회전 탈락인가 그랬습니다.
음.
이제 프리츠가 제가 봐서는 아직 못 믿었고 작년보다, 작년과 비교했을 때 프리츠의 흐름이라는 게 작년만큼 못하거든요.
그래서 작년에는 이제 인디안 웰스에서 우승을 하면서 이제 굉장히 가파르게 치고 올라갔고.
음. 그럼요. 예. 그리고 나달과 윔블던에서 오 세트.
그렇죠. 예.
예, 그런 흐름을 타고 유에스 오픈 우승 후보까지 격상됐으나 그때 한, 다시 한번 또 에그 역시나라는 실망을 안겼고, 이번에는 좀 최근의 흐름도 그렇게 좋지 않아가지고 프리츠한테 기대하는 것보다 저는 오히려 치치파스가 칼을 갈고 이번에 밀로스 라오니치랑 뭐 상대 전적 영 승 이 패였는데 요번에 약간 좀 이 한 경기만 가지고 평가하긴 그렇습니다만 백핸드 리턴을 조금 개선했다는 느낌.
아. 음.
이 치치파스의 테크닉적인 약점은 one hand 백핸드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그 one hand 백핸드 가운데서도 one hand 백핸드 리턴이 가장 큰 문제라고 다들 알려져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요 문제를 얼마나 해결하느냐. 그렇지만 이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한다 해도 그 one hand 백핸드를 파-, 파괴하는데 도사 중에 도사인 조코비치를 어떻게 이기겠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치치파스 선수의 백핸드는 사실 이 어깨 높이에 있는 백핸드가 굉장히 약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음, 높이가 어,
예. 어깨 높이에서 치는 그런 샷을 약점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나 상대방의 세컨 서브, 예, 세컨 서브에서 이제 퀵 서브를 넣었을 때 이 리턴이 많이, 예, 안 되기 때문에.
음. 음. 그렇더라고요. 이거를요, 로저 페더러랑 비교해보면요, 그 상대가 킥서브 많이 넣잖아요.
네, 네, 네.
그 에드코트에서. 그때 조, 그 페더러의 리턴은 아예 좀 step-in을 하면서 그 튀어 오르기 전 단계에서 빠르게 리턴하는 방법. 그리고 또 저의 기억으로는 슬라이스 리턴도 꽤 있었던 것 같은데 치치파스는 왜 이렇게 슬라이스가 좀, 좀 이해가 안 돼요.
그렇죠. 슬라이스가 너무, 슬라이스가 좀 임팩트가 많이 두껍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좀 많이 페더러 같이 그런, 어, 슬라이스를 구사하지 못하고 있죠.
네. 네. 음. 디미트로프와 페더러의 백핸드 슬라이스는 그 뭐랄까 공의 궤적이요, 이렇게 되지 않고 직선으로 흘러가는 그런 궤적을 보이는데 치치파스 한번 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뜨고 짧아요.
맞아요. 예.
걔는 왜 그런 거예요?
치치파스 선수는 일단 그립 자체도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저도 one hand 백핸드를 치기 때문에 이제 그립이 이제 좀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어야지 위에서 누를 때도 굉장히 좋은데, 치치파스 선수의 백핸드를 보면 약간 이렇게 바깥쪽으로 돼 있거든요.
어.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좀 이 슬라이스가 좀 많이 그렇게 방금 이야기하신 대로 궤-, 공의 궤적이 그런 쪽으로 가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슬라이스는 좀 치지 않습니까, 백핸드? 제가 봤을 때는 페더러나 디미트로프의 그 슬라이스는 뭐랄까 체중이동 오른발로 이렇게 나가면 체중이동하면서 쭉 그 밀어주는 듯한 느낌이 굉장히 선명하게 드러나는데 치치파스는요 좀 끊는다는 느낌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제가 이제 뭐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뭐 요게 라켓이라고 생각되면 어 어쨌든 이 손목이 세워져야 되거든요.
위에서 좀 찍어 누른 끊는다. 예. 음.
이 손목이 세워서 요 밑으로 누른다는 느낌으로 이제 위에서 아래로 찍어줘야지 공이 언더스핀이 먹으면서 이제 바운드가 낮게 낮게 되거든요.
어, 예, 맞아요. 예. 음. 예.
근데 치치파스 선수는 약간 그게 그런 부분이 좀 미흡한 것 같고요.
치치는 테크닉적으로 보완해야 될 게 그 top 프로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세계 랭킹 뭐 top 쓰리까지 갔던 선수인데 보완할 게 왜 이렇게 많냐.
네.
난 참 그 연애할 때가 아니다 지금. <laughs> 그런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치치파스 팬이라서. 에이티피의 그 크렉 오셰너시라고 그 애널리스트가 있는데 지난번 신시내티 마스터스와 캐나다 마스터스에서 알카라스의 서브 리턴에 좀 문제가 결함이 생겼다.
네.
그래서 알카라스의 게임에 구멍이 있다.
음, 음, 음.
이것을 보완하지 않으면 우승은 어렵다. 이렇게 전망한 게 있습니다. 그 특히 어, 이게 사실 통계나 숫자에 어떤 좀 속지 마셔야 되는 게 해당 선수가 그 대회에 부진하면요, 통계 수치는 당연히 떨어지는 겁니다.
음. 그렇죠. 당연하죠.
리턴이 좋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인디언 웰스, 마이애미 이렇게 쫙 다 뭐 우승 아니면 준우승하는 그런 대회의 리턴 수치와 비교했을 때 신시내티나 캐나다가, 캐나다 특히 조, 조기에 탈락했던 이 수치가 안 좋다고 해서 무조건 이 선수가 특별히 리턴이 안 좋다 이렇게 평가하기는 좀 성급한 면이 있습니다만, 신시내티로 한정한다면은 신시내티 마스터스에서 알카라스의 리턴 인플레이 확률이 다른 대회보다 떨어졌고 똑같이 결승까지 갔지만, 근데 이것도 좀 함정이 있는 것은 매 경기 풀세트 접전을 벌였기 때문에 그런 수치적인 면에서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오셰너시라는 사람이 주목한 거는 알카라스의 포핸드 리턴입니다.
예. 네. 음. 음. 그렇죠. 예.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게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저도 오랫동안 테니스 보면은 조코비치가 리턴을 포핸드로 잘해, 백핸드로 잘해 했을 때 백핸드 리턴이 더 안정적인 것 같아요. 제가 느낌은.
음.
그러니까 대부분의 투핸드 백핸드를 잡는 선수들이 리턴 포지션에서 투핸드 백핸드를 칠 수 있는 자세를 그 하고 있고, 그거를 포핸드로 간다는 것은 이렇게 가는 것이고, 백핸드로 오는 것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더 빠른 대응이 가능하므로, 그리고 안정적으로 투핸드가 이렇게 높은 공도 눌러칠 수 있고, 좀 안정성 면에서 범실이 없는 리턴은 포핸드보다 백핸드 아닌가.
네. 네.
왜냐면 포핸드로 오는 리턴은 좀 욕심부려서 공격적으로 칠 수가 있고.
그럴 수도 있고, 일단 한 가지 더 이유를, 이유를 제가 말씀드리자면, 일단 two hand를 치는 선수들은 two hand 리턴을 하는 사람은 두 손으로 컨트롤 왼손이 받쳐주기 때문에 그 스피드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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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어, 컨트롤 두 손으로, 한 손보다 두 손이 더 좋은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페더러의 리턴 성공률과 조코비치의 리턴 성공률을 보시면 굉장히 많이 차이 나죠.
어. 음. 네.
페더, 예.
그렇죠. 예. 사 강 좀, 만, 저, 누구누구다.
아, 티아포 선수가 한번, 예.
오, 가끔 임, 임의원이 저기 파격적으로 배팅을 해요.
예, 반대쪽에서는 이 시너 선수가 정말 저는 올 시즌에 대단하다고 보는 게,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 서브를 넣을 때 발을 모으고 넣거든요.
음. 음. 아, 그렇죠.
근데 작년까지만 해도 또 발을 다시 안 모으는 걸로 해서, 예, 그렇게 해서 또 넣는데 올 시즌에 시작하면서 또 바꿨어요.
그러니까 플랫폼 스탠스로. 음. 또 바꿨어. 예.
또 바꾸면서 제가 봤을 때는 스피드를 선택한 것 같아요. 발을, 아, 아, 플랫폼 서브를 넣을 때는 이제 컨트롤을 하기 위해서 좀 스피드를 많이 줄였거든요.
음. 음.
근데 제가 올 시즌부터 이제 시너 선수의 경기를 보면 스피드를, 서브의 스피드를 더 올렸어요.
음. 빅쓰리 외에 팬층이 어떤 게 가장 두껍냐면요.
음,
알카라스가 일단 당연히 많고, 그 다음에 시너예요.
그렇죠. 시너, 예.
그러니까 메드베데프, 즈베레프, 치치파스보다 시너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렇죠.
시너 대 알카라스 이번에 붙으면 어떻게 된다.
예. 아,
그리고 하나 더 물어. 시너가 왜 알카라스한테 강한가?
시너가 알카라스한테 강한 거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백핸드가 시너가 또 좋고, 또 뒤로 많이 물러나지도 않고, 어, 굉장히 공을 굉장히 빨리빨리 치잖아요.
그렇지. 예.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알카라스 선수는 약간 조금 떨어져서 스핀도 많이 치고 하는, 하기, 하기 때문에 그런 랠리에서 시너 선수가 조금 주도권을 가지고 있어요.
음. 맞아. 그러니까 공격 주도권이 이렇게 랠리 경합 상황에서 웬만하면 알카라스가 다 가져가는 건데 시너가 가져가는 경우가 마- 많아요.
예. 뒤로 많이 안 물러나기 때문에.
예, 이 두 선수가 대결하면.
예, 그렇게 되게 빨리 빠른, 빠른 템포로 또 테니스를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구사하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알카라스 선수가 많이 좀 고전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 즈베레프 선수가 올라온다면 즈베레프 선수는 앞뒤로의 움직임이 굉장히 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또 앞뒤로는 그렇죠.
그렇지. 알카라스한테는 음,
알카라스 선수는 드롭샷이 굉장히 좋은 선수고 그런 부분이 좀 알카라스 선수에게는 또 좋을 것 같고요.
나는 원조 넥젠들 있잖아요.
네.
즈베레프랑 메드베데프 얘네들의 문, 제가 보는 좀 아쉬움은 베이스라인에서 너무 떨어져 있어요.
많이 떨어져 있죠.
이게 그 진짜 월드 넘버원과 그랜드슬램, 멀티플 그랜드슬램 챔피언이 베이스라인에서 한참 뒤에 플레이하는 것은 적절치 않은 것 같다. 요즘 테니스에.
음, 음,
심지어 나달도 이제 클레이에서 물론 뒤에서 하지만 다른 유에스 오픈이나 호주 오픈, 윔블던 할 때는 그런 포지션의 체인지를 가져가거든요.
음,
공격적으로 step-in을 하면서 치는. 그렇게 하는데 아직 이 넥젠들, 원조 넥젠들은 그거에 대한 깨달음이 좀 적지 않나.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야기해 주신 것 중에 하나가 앞뒤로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 선수가 상대방을 더 많이 움직이게끔 만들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페더러 선수가 항상 앞뒤로의 움직임이 언제든지 네트로, 내가 잘 쳤을 때는 언제든지 네트로 대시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더 많이 뛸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최근에는 조코비치나 나달도 그 네트 앞으로의 그 대시 성향이 더 보태지면서 난공불락이 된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전처럼, 예전에 진짜 이천십 년 요 언저리 때는 이 선수들도 뒤에서 막 주구장창 스트로크로 끝장을 보려고 했었는데 최근에 나이도 들고 더 기량이 성숙해지면서 네트 플레이를 활용하는 그 빈도가 훨씬 높아졌고, 조코비치가 알카라스 혹은 메드베데프한테 졌다가 다시 이기는 방법이 사실 별거 아닙니다.
그렇죠. 예. 네.
네트 앞에서 끝내는 방법을 개발해가지고 이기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 부분을 또 가지고 있어야지만이 상대방이 어, 언- 내 공이 짧으면 언제든지 치고 들어오겠구나.
예, 예, 음, 음.
이제 그런, 예, 그렇죠.
안정성을 떨어뜨리게 되고 상대방. 시너랑 알카라스 누가 이겨요?
시너랑 알카라스랑 붙으면 저는 시너가 이번에는 예, 이기지 않을까.
오, 알카라스는 좀 싫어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알카라스 좋아합니다.
좋아요?
예, 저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시너가 올라가서 어, 이 알카라스 선수랑 경기를 한다면 정말 알카라스 선수를 제일 많이 괴롭힐 수 있는 선수인 거는 저는 어, 예, 시너다.
네. 음. 시너다. 음.
하지만 지금 당장 내일이 더 <laughs> 중요합니다. 이 나- 내일이 소네고 선수인데 이 소네고 선수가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음, 맞아요. 그렇지, 소네고지.
서브도 좋고 포핸드가 아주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또 소네고 선수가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앞뒤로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같은 이탈리아고. 어, 진짜 까, 토끼처럼 빨리 뛰더라고요.
네트 플레이도 굉장히 잘하고 그렇죠.
네, 깡통하죠.
그래서 이 클레이 코트에서도 잘하고 예, 이 하드 코트에서도 잘하는 이 소네고 선수가 아주 까다로운 선수예요.
네, 네.
그래서 이 소네고 선수의 그 산을 넘어야지만이 또 올라갈 것 같아요.
음.
시너 선수가.
그러면은 아래쪽에서는 치치파스가 현재 조금 자신감을 갖게 된다면 팔 강에서 어, 저기
저는 이 고조 선수가 올라올 것 같아요. 예, 모르는 예, 맥도날드 선수한테 이길 것 같아요.
와, 고조!
이 선수가 굉장히 강한 서브도 가지고 있고 이 챌린저에서 많이 뛰는 선수인데 투어에 이제 백 위 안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음. 네. 이건, 이건 완전 현미경 분석입니다.
예, 예,
이건 누구도 예상 못한 고조, 한번 고조라는 선수 저 이변 일으키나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예.
자, 루네가 없는 빈자리는 지금 누가 캐스퍼 루드가 또 반사이익으로 올라올까요?
이 도미니크 팀 선수가 이 회전에 이제 미국의 유망주 쉘튼이랑 붙었거든요.
어.
어, 예, 예, 이 쉘튼 선수에게 또 어떻게 대처를 해낼지 또 모르겠고 카라체프 선수가 요즘 컨디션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요.
아유, 둘 다 괜찮네. 일 회전에서 누구를 이겼더라?
카라체프 선수가 레스카 선수를 이겼죠.
어, 레이치카가 나는 올라올 줄 알았거든요.
예, 예, 예.
레이치카를 이기고 카라체프가 다시 올라왔고.
네.
그런데 이 우리가 지금 계속 거론하고 있는데 그래봤자 조코비치한테는 <laughs> 한 세트도 못할 것 같습니다. 결승에 올라가서 이제 그 사실 조코비치가요, 이천이십일 년에 준우승했잖아요. 그랜드슬램 앞두고. 그때 패한 원인 중에 하나는 사 강에서 알렉산더 즈베레프랑 오 세트 혈투를 네 시간 접전을 벌이고, 물론 하루 쉬긴 했지만 그렇게 올라온 상태에 조코비치가 심리적 엄청난 캘린더 그랜드슬램의 부담감을 안고 메드베데프라는 어, 하드코트의 이인자와 붙었다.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예, 예.
요거 쉽지 않았던 것 같고, 근데 지금은 사 강까지 조코비치가 고생할 선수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결승전에서 아주 fresh한 마음으로, 게다가 이제 캘린더 그랜드슬램의 부담도 없어요.
그렇죠.
윔블던을 알카라스가 우승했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담도 심리적으로도 안정된 상태에서 누가 올라오든, 알카라스가 올라오든 시너가 올라오든 메드베데프, 즈베레프가 올라오든 조코비치한테 유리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누가 결승에 올라오든 결승전은 볼만할 것이다.
네.
시너가 되든 뭐가 오든 그 상위 드로의 그 치열함을 뚫고 올라온 선수는 조코비치랑 매우 재미있는 익사이팅한 경기를 할 것이다. 그 예측은 우리가 그 다음 주에 이 주차에 해도 늦지 않을 것 같고, 전체적인 선수들의 폼과 컨디션을 다 체크한 다음에 해도 늦을 것 같, 늦지 않을 것 같고.
네. 그러면 시너로 가겠습니다.
시너 사 강 시너 다음.
예. 시너로 가고 다음은 어, 메드베데프로 가고 그 다음에 위쪽에서는 이 티아포로 가고 예, 그 다음에 조코비치로 가겠습니다.
음. <laughs> 어, 예. 저는 알카라스, 메드베데프.
예. 음.
나는 그랜드슬램의 캐스퍼 루드의 내구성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
사실 누가 올라와도 사 강감이 아닌 선수들인데, 자, 루드,
네. 네. 자, 제가 봤을 때는 장지진한테 질 수도 있어요.
<laughs> 장지센, <laughs> 그 다음에 조코비치, 이렇게 네 명이에요.
<laughs> 네.
저 이렇게 뽑았으니까 한번 저 다음 주에 한번 보시고요.
음. 음. 네.
키키홀릭 테니스 정식으로 이렇게 오셨는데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하셔야죠. 네. 아유, 키키홀릭에 온다고 해서 지금 어제 잠도 잘 못 잤습니다.
<laughs>
<laughs> 워낙 이 테니스 전문가로서 이 테니스인들보다 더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저도 여기에 이렇게 같이 숟가락을 얹는 것만 해도 너무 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휴, 네. 음.
어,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더 자주 출연해서 네, 자주 좀 이런 테니스 대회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자주 나오실 거고, 그 이게 쉽진 않은데 임규태 해설위원이랑 저랑 라방도 할 거예요.
아, 네.
US오픈 기간에 좋은 타이밍에 저, 라, 저 라이브 방송도 할 테니까 좋아요와 <laughs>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해설을 못하니까 라방을 해서 바로 중계를 하시죠, 저희가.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저기 프리뷰를 재밌게 해드리고 라방으로 이 경기 아주 빅매치가 있을 때 그 전에 프리뷰 혹은 끝나고 나서 직후에 리뷰, 요 정도 하면 좋잖아요.
<laughs> 네. 네. 아, 좋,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기대해 주시고, 바빠가지고 라방 자주는 못하는데 저 최대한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예 아닙니다. 네.
그러면 저 다음번 키키홀릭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